우리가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는데 고민 상담 같은 거 있을 때 맨날 이렇게 라이브에서 그냥 올라오면 읽고 올라오면 읽고 했는데 너무 난수기가 되고 흐름도 없고 그래가지고 앞으로는 오픈 카톡방으로 고민 상담이나 그런 거 해주면은 우리가 최대한 이상한 것들만, 너무 이상한 것들만 거르고 웬만하면 해줄 테니까 오픈 카톡으로 다 고민 상담 보내주세요. 라이브로 올라오는데 읽는 거는 정말 딱 그 타이밍 맞았을 때 우리가 말하는, 지금 말하고 있는 주제랑 정말 비슷한 고민 상담이 올라오면 그때는 읽어주는데 그게 아닐 때는 웬만하면은 라이브에서 고민 상담 안 읽을 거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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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겹쳤을 때.
앞으로는 좀 고민 상담 같은 거 좀 많이 보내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나중에는 괜찮은 사연 같은 게 나오면은 딱 지금 정해놓은 건 없는데 선물 같은 것도 보내고 할 생각이니까, 원래 라디오 같은데 사연 보내고 당첨되면은 막 선물 받고 그러는 거 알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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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좋아요. 안녕하세요. 제가 대학병원 간호사 이십 년차가 넘었는데 교직원 신분이다 보니 승진을 제대로 할 기회가 없었어요. 그러던 중 이직한 선배가 팀장 자리를 제안하셨는데 한 직장에 이십 년이 넘게 있다 보니 고민이 되더라고요. 근데 저도 자리 욕심도 생기고 높은 직급도 달아보고 싶고 또 주변 친척들이 소위 사회적으로 지위가 높은 직업군에 종사하다 보니 저도 팀장직을 해보고자 해서 이직을 했어요. 근데 막상 이직해서 삼 개월 일을 해보니 너무 힘이 들고 제 생활이 없어요. 이십사 시간 대기하며 긴장하고 지내는 게 너무 힘들고 오버타임 근무하지 말라고 말은 하시는데 시키는 걸 하다 보면 열두 시간이 넘게 직장에 있습니다. 이직 후 가정도 저도 행복할 줄 모르겠고 사직하겠다 하니 관리 부장님이 그만 너가 그만두면 절 스카우트 해주신 선배도 그만두게 한다고 협박을 합니다. 일하는 직종이 좁다 보니 잘 사직하고 싶은데 제가 울고불고 그러지 말라고 말씀을 드려도 관리부장님한테 말씀을 드려도 식겁하게 되더라고요. 제 성격상 피해주고 못 나가는 걸 아는 것 같아요. 그냥 힘든 거 참고 하려니 너무 우울하고 어떻게 해야 좋을까요?
음,
음,
이직을 이분이 이직을 어떻게 하셨냐면 A라는 병원에서 이십 년 동안 간호사로 근무를 하시다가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온 거예요. B라는 병원 선배한테.
음,
음,
근데 B라는 병원으로 이직을 하시면 수간호사급, 팀장급 승진이 되는 거지.
음,
그래서 막상 승진을 한, 했는데 직급은 높게 달았는데 자기 시간이 없는 거지. 가정에도 시, 시간을 못 쓰고 우울감이 오시는 거야. 그래서 관리부장님한테 말씀을 드렸대. 그만두는 게 나을 것 같다 라고 말씀을 드리니까 관리부장님이 하시는 말이 너가 그만두면 너를 스카우트한 그 선배도 자를 거야 라고 하는데, 근데 내가 볼 때 이분이 고민하시는 건 이건 것 같아. 직업적 성취도는 이뤘어. 돈도 벌었어. 근데 자기의 시간, 자기의 여유가 부족한 거야. 그러다 보니까 자기가 공허함에 빠지고 우울감에 빠지는 거야. 그러니까 이분은 직업적 성취를 선택을 하느냐, 나의 시간, 나의 여유, 그 다음에 내 가정을 조금 더 신경 써줄 수 있는 걸 생각을 하느냐 이건데, 솔직히 내가 이 고민을 좀 받았을 때 좀 어렵다라고
음,
음.
생각을 한 게 뭐냐면 그쪽은 너무 좁대 바닥이. 이분이 만약에 그만뒀어? 그럼 소문이 쫙 도는 거야. 나를 스카우트한 선배한테도 피해주고 싶지가 않아.
음,
그리고 바닥이 좁다 보니까 내가 이 회사를 그만뒀을 때 내 입지가 좁아져. 근데 내 시간이나 내 가정에 신경 쓸 거, 내 여유, 나의 워라밸은 없어서 우울해져.
음,
이런 고민 상담이 엄청 많이 나오는 것 중에 하나야.
음.
자기 직장에서 뭐 일이 어떻고 사람 때문에 힘들고 그만둘까 말까라는 진짜 고민 상담이 진짜 많아. 나는 이 사연 읽으면서 지금 대부분 시청자들이 하는 말이 그만두라고 하잖아. 부장이 쓰레기다, 뭐 노동청에 신고를 하는데
음.
음,
나는 약간 다르게 본 게 이 부장이 나오는 시점을 빼고 앞부분만 보면은 승진할 기회가 없었는데 팀장 자리를 제안하셨는데 막상 팀장을 달고 보니까 일은 힘들고 초과 근무도 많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이거는 당연한 거야.
음. 그치. 맞아. 나도 똑같이 생각했어.
무슨 일을 하든 원래 처음에는 진짜 힘들고, 내가 봤을 때는 지금 저분은 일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게 아니고 또라이 관리부장을 만나가지고 힘든 거야.
음. 아니야.
저분이 만약에 저런 또라이 관리부장 안 자고 좀 괜찮은 관리부장 만나고 격려해주는 사람 만났으면은 좀 잘 버틸 수 있지 않을까?
맞아. 그러니까 우전이도 말했고 동준이 형도 말을 했고 아까 지연이도 말했는데 직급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스트레스가 많아지고 내 시간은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어.
모르겠다. 우리는 어쨌거나 화류계 경력밖에 없잖아.
음.
근데 화류계 경력으로 빗대어서 말을 하자면 어떻게 보면은 이런 화류계에서도 피라미드가 있는데 자기 시간이 제일 많은 거는 선수야.
음.
근데 그만큼 직급이 낮아. 제일 높은 게 사장 마담이야. 근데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내 시간은 줄어들고 내 여유 생활은 없어질 뿐더러 스트레스는 늘어.
음.
내가 이분한테 하고 싶은 말은 본인이 선택을 하신 거잖아요. 아, 지금 당장 관리부장이 족같다는 이유만으로, 내 시간이 없다는 이유만으로 승진의 기회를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어. 조금만 더 기다려 보시라 라고 난 말씀을 해드리고 싶어.
근데 무슨 일을 해도 삼 개월 가지고는, 나 삼 개월 선수했을 때 거의 적자였어. 교통비, 식비, 드라이비 까면은 적자였다니까? 무슨 일이든 일 년은 해봐야 돼. 진짜 최소가 일 년이야. 내가 이 일이 맞다, 내가 이 일이 틀리다, 그거를 판단하려면은 절대 삼 개월 가지고는 판단할 수가
음.
음.
없어. 삼 개월 했는데 힘들다? 다른 거 삼 개월 해도 힘들어.
제 성격상 피해주고 못 나가는 걸 아는 것 같아요 라고 말을 했잖아.
음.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일한 지 삼 개월 만에 본인이 이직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는 거는 스카우트한 선배님한테도 자체로 피해를 주는 것 같아.
근데 저분이 좀 포커스를 힘든 건 말고 이십 년을 똑같은 자리에 있다가 이십 년 만에 승급한 거잖아, 처음으로. 좀 그거에 포커스를 맞고 나는 행복하다, 나는 드디어 승진을 했다, 내가 드디어 팀장을 달았다, 긍정적인 거에 포커스를 맞춰야지.
음.
근데 내가 볼 때 이십 년 동안 같은 신분이었잖아, 어떻게 보면.
음. 음.
그럼 이분은 약간 명예욕이 없는 사람일 수도 있어.
어머, 예리하다.
명예욕 있는 사람이면 오 년이든 십 년이든 간에 어, 나 올라가고 싶어라는 게 있잖아,
어머, 너무 예리하다.
음.
보면.
내가 지금 우주의 말을 들으면서 너무 소름 돋는 게, 많은 사람들을 보잖아.
음,
그럼 다 달라. 나는 약간 돈이 포커스거든. 나는 명예 관심 없고 직업을 선택할 때 기준 난 돈인데, 다른 애들 보면은 아닌 사람들이 있는 거야.
음.
예를 들면 지투의 철수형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형은 일을 존나 열심히 해. 사장보다 더 열심히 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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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매일매일 출근하고 지각 한 번 안 하고. 근데 자기가 돈 벌면은 그걸로 선수들 밥 사주고 꽁친 마담들 뭐 차비 챙겨주고 자기가 그러고 있는 거야.
그래.
내가 물어봤어, 그 사람한테. 형 뭐 때문에 일을 그렇게 열심히 하는 거야? 나는 기준이 돈이잖아.
음.
내가 봤을 때 이 형은 지금 일을 하는 목적이 돈이 아닌 것 같은 거야.
음.
뭘까? 했더니 자기는 사람들한테 인정받는 게 좋대. 명예욕이 시- 원래부터 있는 사람이면 이십 년 동안 버틸 수가 없어.
나 봐. 나는 일 년마다 가게를 옮긴 사람이야.
이십 년 동안 한 자리만 있으면서 버틴다는 거는 명예욕이 없는 사람이야.
음, 못 버텨. 음. 그래, 나도 이, 음,
이 승진을 하고 싶었지만 딱히 막 그 승진을 하려고 열심히 노력하진 않았어.
어.
그냥 이십 년 동안 나는 지금 하는 일이 행복하고 워라밸도 맞고 그거에 만족했고 이십 년을 살았는데
음.
이직을 하고 보니까
갑자기 다 친척들은 다 올라가고 있는데 어, 나는 왜 이러고 있지? 막 자기를 까고 그래서 나도 승진을 해야 되나? 승진했는데 너무 안 맞는 거지 자기랑.
그래서 선택을 했는데 워라밸이
그래.
나는 명예욕, 나 이런 게 필요 없는데 뭐 약간 자기한테 안 맞는 옷을 입고 있으니까.
없는 거지.
우주도 그런 스타일이야. 우주도 돈이 목 포커스가 돈이 아니야.
우전이와 명예욕이지. 어,
우주도
맞아.
맞아.
난 심해요.
자기가 수익을 포기하고라도 어떻게든 자기한테 보여지는 거, 매출이라든지 남들한테 인정받는 거 충족이 됐잖아.
맞네. 이게 포커스가 명예인 사람하고 돈한, 돈인 사람하고
음.
바뀌지.
이렇게 갈리는구나.
어.
난 무조건 워라밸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나는 진짜 반대인 게 나는 워라밸이 아예 안 맞아도 되거든. 나는 내 인생에서 일이 구십 퍼센트여도 괜찮아. 근데 이게 진짜 중요한 거야. 내가 일을 하면서 나는 뭐가 기준점인가. 그걸 모르는 사람이 너무 많아. 내가 뭘 좋아하는지, 내가 돈을 좋아하는지, 명예를 좋아하는지, 뭐 사람을 좋아하는지, 노는 걸 좋아하는지.
음, 확실해야 돼, 그거는 근데. 음. 그래야 좀 더 목표가 좀 잡히더라고요.
음. 이거를 보고 시청자들이 다 생각해봤으면 좋겠어. 내가 다니는 직장이 행복한가? 왜냐면 일이 거의 인생의 절반이잖아.
그치.
근데 그게 나랑 성향이 안 맞는 거면은 얼마나 계속 힘들고 스트레스 받겠어.
음.